무빙, 무빙.
아, 좆됐다.
어, 어, 무빙, 무빙.
아, 됐다.
유튜브.
자, 오늘도 아바타 제작자분과 함께 밤 안개라는 공포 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위기 있는데 가보도록 합시다. 고고.
어거. 예, 여기 아래 탐색하기 누르시면 돼요. 네 글자로 된 거.
오, 와. <gasps> 분위기 완전 좋은데?
예.
저기 뭐 반짝반짝거린다.
어디?
나만 보여? 저, 여기 몰래 있는 돌 위에.
어, 그러네.
그지?
아, 여기 열쇠가 있네.
<laughs>
클릭하면 자동으로 먹어지네.
오, 이렇게 해서 여기 와서 이걸 여는 거네.
응. 근데 굳이 열어야 되나? 여기를 점프해서 가면 안 되나?
<laughs> 다른 차원의 문이겠지. 오, 열린다.
오.
오. 아, 근데 너무 어둡다. 잠깐, 조명을 켜야겠어.
음.
들어갈 수 있나? 어, 들어갈 수 있다.
응? 열리네.
가보자. 어, 여기 손전등이네.
어,
하지만 우린 조명이 있지.
그치. 조명이 있지.
어, 여기 인형 있다, 인형.
인형.
여기는 빠지는 곳인 것 같고.
어, 어,
어, 저기 끝에 책이 있는데?
저 책 먹으러 갔다가 죽겠는데.
어, 뭐야. 누가 두드려, 문을. 예. 예.
어, 음,
어, 괴현상을 일으킨대.
음.
이런 식으로 스토리를 좀 볼 수 있는 건가 보네. 조심해서 다시 나가보자.
그러니까. 밖에도 길이 있었잖아?
맞아.
어, 아니면 여기도 문이 있고, 여기도.
어, 이쪽으로도 지나갈 수 있다.
아까 인형 있던 그 길이네.
오,
누구세요?
어떤 여자가,
어, 나도 봤어.
아가씨. 어, 여기 문 열린다.
어, 문 닫혔어.
웃음소리 들려. 이 여잔가? 걸어간 여자가?
어, 여기 열쇠 있어.
오,
열쇠 있고, 여기 책 있다.
이게 무슨 기리나미 촌락이라고 하는 신앙이 있대.
음,
무빙이라고 했던 거에 대해서 무슨 조사를 진행해야 한다고 써있네?
무빙.
응. 괴 현상을 무빙이라고 하는 건가?
틈이 있더라고, 여기.
이 틈은 뭐지?
벽이 깨져가지고.
오,
틈에, 깜짝이야. 역시 막, 이런 틈새 같은 거 막 엿보면 안 돼.
여기 문 열린다. 오, 깜짝이야.
왜?
<gasps> 손바닥이.
응? 왜?
문 열려고 가까이 가니까 손바닥이 막 찍혔어.
어.
어, 여기 또 열쇠 있다. 오, 안 돼. 열쇠 내 건데?
어, 어,
어? <laughs> 열쇠. 열쇠 내 건데?
뺏겼어요. 네, 부적 있어, 그리고.
어. 아니, 내 열쇠.
잠깐만, 여기, 아까 여기 파묻힌 거 아니었나? 여기 아래 흙밖에 없지 않아?
그니까.
어디서 나온 거야?
내 열쇠 가져감. 어, 이러면 여기 처음 아니야? 처음이잖아, 여기.
어, 그러네. 저기 손 나왔다.
어, 여기 손이다.
뭐, 야, 열쇠 내놔.
Hi. 땅으로 들어가야 되나? 근데 일로 가도 똑같은데. 어, 여기 열쇠 생겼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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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여기 열쇠방.
오, 좋아. 헉, 어, 여기가 인형방이네. 인형방이야, 여기. 아, 여기 부적 있다.
어, 인형 떨어졌어, 뒤에.
어, 그러네? 전혀 몰랐어.
갈라 그러니까 갑자기 인형 뚝 떨어지더라고.
오, 이거 약간 제사 지낼 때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여기도 인형방이네. 어, 그런 거 같은데. 어, 여기 열쇠 있어. 어?
오, 어, 뭐야. 우리 인형이 선물 줬나 봐. 오, 에? 오, 에? 오잉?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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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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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디로, 어디로?
튀어, 튀어. 아까 우리 그 인형방 쪽으로 해가 튀어, 그냥. 달려, 그냥.
뭐야, 뭐야, 뭐야. <laughs>
막혔어, 막혔어, 막혔어. 길 막혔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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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딨어, 어딨어?
나, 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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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쭉 직진, 여기, 여기, 여기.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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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앞에서 나온다, 앞에서 나온다.
내려, 내려. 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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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에, 에,
지하, 지하, 지하.
무엇이야, 뭐.
어, 뭐야, 저기.
어이, 저기서 나온다. <laughs> 도망가, 도망가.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여기, 아예.
미친 인형의 집이었어.
이래서 무빙인가 보다, 씨.
그니까, 무빙? 무빙? 못 잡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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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무빙?
Moving, moving.
어, 됐다.
어, 어, moving, moving, <laughs> Moving.
아, 됐다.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막혔어, 막혔어.
대문으로 가는 건가?
대문으로 가야 되는데 막혔어. 응? 길이 없는데?
저기서 온다. 이쪽으로?
아까 이쪽 길이 있었나? 아니. 어, 열린다, 열린다.
오케이.
어, 사라졌어.
어.
오, 깜짝이야.
어, 어, 놀래라, 씨. 아, 진짜 떨어지는 느낌 났어.
나도.
와, 깜짝 놀랐네. 어디 갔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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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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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
거기 인형방이고.
아, 나 너무 깜짝 놀라서 방향을 잃었어, 순간.
나도 놀랬다, 그건.
땅이 꺼지는 느낌이 났어, 실제로.
<laughs>
<laughs> 어? 여기 문? 어, 여기 문 열,
아,
어, 나도 열렸다. 뭐야?
와, 열렸다.
왜 지금껏 안 열린 거지?
버그 갓겜. 어, 이거 막 일렁거리는데? 기분 나쁘네.
그러게. 어, 뭐야? 에?
응, 이동됐다.
포탈. 아, 이거 묘비 아니야?
어, 이거 다 묘비인데? 일본식 묘비인데?
어, 여기 열쇠 있다. 이거 정문 열쇠인가?
어디, 어디, 어디.
뭐야?
어, 저기 아까 말했던 요도가 저거인가 보다.
어? 어어어! 귀신이 날 덮쳤어. 어?
나도.
다시 지하로 왔다. 어, 쟤 쫓아온다. 도망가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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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정문에서 쫓아오잖아, 칼 들고.
어, 그러네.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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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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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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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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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어디든 올라가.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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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어디로 튀겼어?
너 어디야? 너 어디야?
나 올라왔는데?
나 올라왔는데?
반대로 올라왔나 봐, 서로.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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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어디든 튀면 되겠지. 정문에서 만나.
어, 정문에서 봐.
여기다 정문.
근데 너 정문 갔니?
어.
어, 나도 정문 왔어. 문 열렸니?
아니? 어, 됐다, 열렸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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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 아니, 나 왜 안 열려?
안 열려?
열렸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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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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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도망가, 도망가.
어,
오, 뭐 보인다.
신사 아니야?
응. 저기가 입구인가 본데? 탈출! 아니, 탈출이라니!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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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낚였어.
<laughs>
<laughs> 낚였는데? 뭐야? 절로 가면 탈출 아니었어?
이게 엔딩인가 보다.
아, 자, 오늘 안개? 밤안개?
물안개? 밤안개?
밤안개인가?
물안개 아니야?
어쨌든 물안개 클리어했습니다. <laughs> 이게 업적이 있는데 저희는 두 개밖에 못 깨긴 했는데 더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안녕.
아니야.
안녕.
아니야.